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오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드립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조정이 깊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요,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요, 직관적으로 봤을 때요, 이십이일부터 시작된 삼 거래일 동안의 매도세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매도세가 왜 나왔는지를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이십이일부터 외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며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이날 특별한 일들이 있었어요. 그거를 알려드릴 거고, 그럼 왜 외인들이 매도를 했는지 알게 되겠죠. 이걸 확인하게 되면요, 맞아요. 매도가 끝나고 다시 매수가 들어오는 시기도 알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예언을 할까 합니다. 이날부터 다시 매수세가 전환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날이 언제인지를 알기 위해서요, 왜 지금 매도가 나오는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물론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 반등이 시작되는, 다시 외인들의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그 시기를 맞춘다 그러면요, 다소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잠시 이 내용을 보여드리면요, 일월 이십일일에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국내 증시 코스닥 제약 바이오주들의 급등 타이밍 정확하게 예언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지금부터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영상인데요. 일월 이십일일에 영상을 올려드렸고, 보신 것처럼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매수를 했어요. 즉 이때도 최저점 반등 타이밍을 알고 있었고 주가가 십만 원까지 올랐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정확하게 반등 타점을 맞춰볼 거예요. 물론 과거에 최저점을 맞췄다라고 자랑하는 건 결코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하락하는 주가를 보시면서요, 왜 떨어지는지를 알고 앞으로는 그럼 언제 올라간지를 확인하면서요, 주식을 대응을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여러분이 바라시는 수익이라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반등 타이밍 하나만큼은 제대로 잡고 있다는 걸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본격적인 분석해 볼 건데요. 우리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봅시다. 오늘 내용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데요. 어, 나아가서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확인하면서 왜 매도가 나오는지를 확인하고요. 다시 올라갈 근거를 확인해서요. 우리 주가 투매가 아니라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라는 것을 더 많은 투자자들이 알도록 합시다. 더 많은 투자자들이 이 내용을 알게 되면요. 당연히 투자자들의 심리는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또한 더 많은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는 곧 거래대금으로 이어지면서요. 우리 주가가 반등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볼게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문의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래도 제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열려있다 보니까 낮이고 밤이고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 지금 우리가 매수하고 나서 약간은 밀렸어요. 잘 가다가 밀렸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본전 구간입니다. 제가 매수하자라고 하고 나서 수익이 나다가 이번에도 수익이 나다가 이제 막 본전이 왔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 본전이 결코 크게 밀리지 않을 겁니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 그럼 본론부터 들어갈게요. 날짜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의 매수가요. 구월 십구일까지만 하더라도요. 구월 십구일 당일에만 육백사십억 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마치 약속이라고 한 것 마냥 이십이일부터 매도, 매도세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은 이것 때문이에요. 자, 보시는, 어, 보시는 것처럼요. 현재 에프오엠씨 이후에 외인들의 매도세가 강화가 됐어요. 연준의 조심스러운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 때문인데요. 즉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요. 이런 제약 바이오주들, 특히 뭐 대출에 대한 이런 금리나 또 이런 성장주들에 대한 어, 회사채나 이런 것들이 부담되는 내용들이 제약주를 비롯해서 성장주, 또 고피이알 종목 이런 것들에 지금 하방 압력을 줬다라 볼 수가 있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고용 둔화가 완만한 수준이라서 물가에 대한 안정성 아직까지 확인할 게 많으니까 추가적인 금리 인하는 좀 조심하자. 실제로 이것 때문에 외인들이 국채 선물 시장에서 매도를 엄청나게 쏟아냈어요. 보시면 삼 년 국채 선물의 외국인 순매도 규모는 이만 구천사백 건으로 역대 오 위를 기록했고, 십 년 국채 선물은 만 천백팔십육 건으로 역대 이십오 위를 기록했어요. 날짜를 보세요. 언급을 언제 했죠? 구월 이십삼일이요. 이것 때문에 국채 선물 시장이 흔들렸고, 이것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매도가 시작이 된 거예요. 가장 극대화됐던 날이 언제죠? 이십사일이요. 맞나요? 자, 이십사일까지 외인들의 매도세가 확대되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중에 외인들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이슈는 단기적인 이슈에 불과하거든요. 내용을 다시 보여드리면요. 보신 것처럼요. 에프오엠씨 이후로 어, 이런 우려가 되는 발언으로 인해서요. 외인들의 선물시장에서 지금 매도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결국은 어떤 내용인 거예요? 고용시장 때문이잖아요. 그죠?
고용이 너무 뜨거웠고 좀 둔화를 시키려고 하다 어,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고용 둔화가 완만하니까 지금 금리 인하를 하면은 물가가 안정되지 않을 거다. 그죠? 고용이 활발하니까 소비도 활발할 것이고 소비가 활발하니까 물가도 유지가 될 건데 여기에 금리까지 인하를 했을 때는 걷잡을 수 없이 물가가 또 올라갈 것이다. 경제는 항상 선제적으로 금리 정책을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금리 정책을 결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우려하면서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맞나요? 이십삼 일부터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시작된 거거든요. 근데 완전히 바뀔 겁니다. 완전히요. 우리가 주담과 친하게 지내는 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오늘 주담이 어떤 이야기를 했어요? 자, 주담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죠. 오늘 주가의 하락은 외부 경제 상황과 바이오 섹터 수급적인 영향이 따른 것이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회사의 주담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회사의 사업은 그 어느 때보다 순조로이 진행이 되고 있다. 어떤 걸 암시하는 거예요? 회사가 진행하고 있는 임상 파이프라인들이요. 우리가 바라는 가치 평가를 받게 될 거다. 그걸 위해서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으니 이런 경제 상황과 바이오 섹터의 수급 자체에 주가 방향성에 걱정하지 말자라는 이야기예요. 맞나요? 제가 문득 한 번씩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주가의 방향성을요, 기업의 가치가 결정한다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를 말씀을 드릴 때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렸죠. 맞나요? 지금껏 에이비엘바이오를 매수하면 올랐고 매도하면 떨어졌어요. 올라가기 전에 매수했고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했어요. 항상 뭔가 터지기 전에, 상승하기 전에 매수했고 뭐가 터지면 매도를 해왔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졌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전 구간이죠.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평단가가 약간은 높으실 수도 있어요. 제가 매수하자라고 했던 순간에 함께 매수를 했다면 얼마든지 지금의 조정은 견딜 수가 있어요. 앞으로 터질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뭔지는 제가 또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나 어, 이것만큼은 아셨으면 좋겠어요. 평단가가 높더라도 내 주식이 잠깐 밀렸다 가는 것이지 내가 물린 게 절대 아닙니다. 앞으로 시작될 급등 흐름을 위해서요, 우리가 잠시 투자하는 기간이 약간은 늘어났을 뿐이에요. 투자하는 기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잠시 인내를 해야 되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이 바라는 수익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날짜를 알 수 있거든요. 자, 수익을 위해선 반등 타점과 올라가는 시기도 알면 좋은데요. 이걸 바탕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반등 매수 타점과 앞으로 매도 타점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이걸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요. 이 내용이 여러분께 필요합니다. 다른 분들은요, 이 내용을 모른 채로 시장에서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남들보다 하나라도 더 안다는 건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고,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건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고 떨어지기 전에 매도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해볼게요. 좋아요와 댓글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상담님의 분석 항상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남겨볼게요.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너무나 도움되고 있다라고 댓글 꼭 한 번씩 남겨볼게요. 여러분이 많은 응원해 주셔야, 여러분이 필요하다라고 해주셔야 저 역시 열심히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분석 타점이 맞았던 사람의 분석이라면 여러분이 꼭 받아봐야겠죠. 맞나요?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꼭 남겨보세요. 자, 중요한 내용 이어갈게요. 이것 때문에 다시 주가가 올라갈 거고, 이것 때문에 다시 반등 시기를 우리가 또 알 수가 있는 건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요, 어, 외인들의 순매도 규모가 컸던 사례를 봤을 때는 다음 날에도 매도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는데 삼 거래일이 지나고 나면 매수세로 바뀌었다. 맞나요? 실제로 지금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도요, 장중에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고 있죠? 삼 거래일 동안 국채 선물 매도세로 인해서요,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증시가 어, 이런 와중에서요, 에이비엘 바이오도 삼 거래일 동안 매도가 나왔는데 매도가 극에 달하는 순간 이때가 삼 거래일이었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됐나요? 다음 날부터 현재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떨어지는 주가를 볼 게 아니라 왜 떨어지는지를 확인한 거고, 이제 곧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올 시기도 우리가 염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시기는 보신 것처럼 바로 고용지표입니다. 시월 삼일에 발표가 되거든요. 날짜 중요해요, 여러분. 시월 삼일 메모하세요. 자, 달력으로 들어갈게요. 보시면 시월 삼일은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 전에는 신주 상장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물량은 크지 않지만 오버행 이슈가 있죠. 공교롭게도 함께 겹칩니다. 근데 이 일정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요, 말씀드려왔었던 엠디에스 학회 일정이 시작되는데요. 엠디에스 학회 일정은요, 주가가 상승하기에 아주 적합한 중요한 핵심 모멘텀이에요. 그래서 이번엔 우리가 전략을 좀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잘 들으세요. 추가 상장이 되는 물량이 오십만 주예요. 정확히는 신주 상장이죠. 오십만 주. 그리고 말씀드렸던 고용지표 발표가 시월 삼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고용지표는 생각보다 컨센을 하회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즉 금리가 생각보다 빠르게 완화되지 않을 것이라고 우려했던 상황이요, 바뀔 거란 이야기예요. 금리가 생각보다 어, 완화가 잘 되지 않네, 금리가 빠르게 내려가지 않을 것 같네 라고 하는 의견보다 금리를 지금까지 연내 두 번 낮출 거라고 했던 기존 가이던스대로 간다라고 하는 불확실성, 즉, 어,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금리 정책에 따른 불안감이 해소가 되면서요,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거예요. 추가 상장과 금리 정책에 따른 불안감이 상충하면서요, 재료가 상충하면서 주가가 안정감을 갖게 될 거고, 엠디에스 학회 일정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여기서 변수가 생겼어요. 원래는 엠디에스 학회 일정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현재 엠디에스 학회 일정에 따른 주가 기대감이 반영되질 않고 있어요. 그러면 우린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충분히 지금 신주 상장에 대한 overhang 이슈와 금리 정책에 따른 불안감으로 주가가 이미 조정을 다 받았고, 외인들의 매수세가 시월달 혹은 뭐 내일이나 구월 말까지 확인이 된다면 말씀드렸던 엠디에스 학회 일정으로 주가가 일정이 시작되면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맞아요. 당초에는 조금 더 일찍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일정이 시작되고 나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월 십일이나 혹은 시월 십삼일 이때부터 우리에게 매도 타점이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다시 신고가를 달릴 거란 이야기예요. 맞나요? 그래서 영상 초반에요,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은 투자 기간이 늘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익을 볼 것이라는 그 근거가 굳건하고 결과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생각해보면 에이비엘바이오가 하고 있는 그랩바디 B나 그랩바디 T나 이중항체 에이디씨, 이 사업 자체에 영향을 주는 내용들이 아니거든요. 단기적인 이벤트고 다시 상황이 바뀐다면 적정 주가로 돌아오는 건 당연하고, 그 상황에서 그랩바디 B에 대한 발표까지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말하는 추가 기술 이전이라고 하는 크나큰 이벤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점이 될 테니 주가는 적정 주가 이상으로 한 번 더 슈팅이 나오게 되겠죠. 맞나요? 이때를 위해서 지금부터 뭘 해야 돼요? 반등 타점 저와 잡으셔야 되고, 추가 매수를 할 수 없다면요, 괜찮아요. 다시 올라갈 테니 본전이 아니라 최대한 비싸게 저와 함께 매도를 해야겠죠. 맞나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매수하면 올랐고 매수하고 나서 이때 매도하면 된다라고 예언까지 해드려왔어요. 로시 삼상 데이터 때도 마찬가지고 에이비엘 삼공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엠디에스 학회 일정을 두고 우리가 매매 전략을 세워오고 있었는데요. 변수가 생겼을 뿐이에요. 이 변수는 우리가 세웠던 전략에 큰 영향을 주는 내용이 아니에요. 단기적인 영향에 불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의 매수세 기대하면서 그 다음에 엠디에스 학회 일정을 기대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테니 이 부분에요. 다시 한번 매매 전략을 적용을 시켜봅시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영상을 보고 있다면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전략대로요, 실시간으로 주가 대응까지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주식에 온전히 모든 시간을 투자할 수 없는 분들 많을 거예요. 중요한 타이밍 하나만큼은 알아야겠죠. 언제 반등 타점이 나오는지, 언제 우리가 팔아야 되는지까지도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고용지표 발표 나오기 전에 최대한 저렴하게 담아야 된다는 말씀 강조를 드리고요. 이 고용지표 발표 이후에 연휴가 시작된 이후에 엠디에스 학회 일정이 시작되면 기대감이 반영되지 않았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거니까 연휴 끝나고서 우리가 매도를 합시다. 그때는 주가가 전고점 돌파하면서요. 왜 다시 올라가지 하며 많은 사람들이 지금이라도 매수할까 할 겁니다. 그때 우리는 매도를 할 거예요. 안타깝게도요. 맞아요. 내가 수익을 보려면요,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돼요. 제가 뭐 사천만 국민을 다 이끌어서 수익을 보여드리겠다 하는 게 아니란 건 아시죠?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요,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손해가 아니라 수익을 보기 위해서 우리 영상을 늘 시청하셔야 되고요. 우리 영상을 보고 문자도 신청하셔야 돼요. 단 한 번도 타점이 틀린 적이 없다면 그 사람에게 지금 같은 중요한 시점에서요, 문자를 신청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겠죠. 앞으로 더 크게 달려가기 위해서요, 잠시 쉬어가는 구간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다면요, 매도할 게 아니라 보유를 해야죠. 추가 매수를 해서 저렴하게 평단가를 맞춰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죠. 지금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중요한 시점인 만큼 중요한 대응을 꼭 받으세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제가 총정리 한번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문자를 신청하고 구독을 눌렀을 때요, 어떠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핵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요, 총정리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어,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영상 초반부터 중반까지요, 금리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이 주가에 하방 압력을 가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요. 금리의 정책이 에이비엘바이오 기업 가치를 훼손하는 건 아니죠. 맞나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 비비비 셔틀이라고 하는 시장의 가치평가, 여기에 주목을 해야 돼요. 금리 정책은 한순간의 불확실성으로 주가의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허나 회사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은 굉장히 오래된 사업이고 수많은 글로벌 빅파마가 주목하고 있어요. 금리 정책으로 이 비비비 셔틀을 선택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요. 당연히 방대한 지장이 생긴 거라서요. 우리 주가가 더 큰 조정을 받는 게 당연하겠죠. 다만 반대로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오늘 같은 날 종토방을 가면요. 수많은 이야기가 나오죠. 이미 많이 올랐던 주가다. 더 올라갈 수 없는 주가다. 라고 하면서요. 여러분들이 또 근심거리가 늘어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노파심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제대로 보세요. 비비비 셔틀에 대한 시장의 관심 줄어들었나요? 과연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번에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으로요, 사업이 지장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런 근거 없는 선동에 흔들리면서 주가를 대응하는 게 아니라 근거 있는 내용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말씀드렸지만요, 뇌투과율이 항상 문제가 되어서요, 퇴행성 뇌질환의 치료제를 개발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최초로 아이지에프를 매개체로 해서요, 에이비엘 삼공일을 임상 일 상에 성공을 했죠. 그랩바디 B가 세계에서 유일한 매개체를 활용하는 비비비 셔틀이고요. 그랩바디 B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라고 평가를 받는 플랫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드렸던 엠디에스 학회 일정에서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현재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를 하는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 특히 파킨슨병 치료제를 개발하는 글로벌 빅파마들이요, 모두 이 플랫폼을 주목을 하겠죠. 그 어떤 기업들의 플랫폼 기술보다요, 더 안전하다라는 것이 사노피라고 하는 글로벌 제약사를 통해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엠디에스 학회 일정의 주인공은 누가 뭐라 해도 에이비엘 바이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볼게요. 제가 단순히 주장을 한 게 아니란 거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 제가 단순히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이때부터 올라갈 거란 게 아니에요. 우리가 ir 일정을 통해서 주가가 올 상반기 처음 올랐죠. 조정이 나오다가 지에스케이와의 계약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이것만 봐도 어때요? 임상에 대한 발표가 나오면, 또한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술에 대한 발표가 나오면 주가가 급등을 하다가 조정이란 녀석이 나와요. 그러다가 계약이 터지면서 급등을 하죠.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학회 일정에서 그랩바디 B에 대한 발표를 하게 되는 것이고, 다시 한번 전 세계가 그랩바디 B가 얼마나 우수하고 안전한지를 확인하면서요, 자사의 치료제에 적용을 하고 싶어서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또 이 이야기가 나오겠죠. 기술 이전이 가능하다.
그럼 우리 주가는 발표 때문에 오르고 조정을 약간 받다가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으로 주가가 올라가다가 터지겠죠. 드디어 성공했다 라고요. 저는 우리 이상훈 대표님을 정말 존경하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긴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요. 연내 기술 이전을 성공시키겠다라는 포부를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이번에도 그 약속을 믿을 겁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긴 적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희망하는 게 아니라 임상적 증명이 나오고 있잖아요. 맞나요? 이런 임상적 증명이 기술 이전을 만들게 되는 거고, 임상적 데이터가 에이비엘바이오 그랩바디 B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이 가치는 금리 따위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요. 무수한 가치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저는 그래서 감히 예언합니다. 우리가 더욱 큰 상승을 앞두고요. 잠시 쉬어가는 구간에 주가를 바라보고 있다라고요. 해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반등 타점 공략 시작하자라고요. 저와 함께 주가가 급등을 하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최대한 비싸게 매도 한번 해보자라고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